이태경건축연구소의 소장을 맡고 있고요. 네. 그리고 제가 뭘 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해야 될까요? 건축 관련한 연구도 좀 하고 또 실무 프로젝트가 들어오면 실무 프로젝트도 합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좀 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게 반복이잖아. 같은 거 반복이잖아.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만들 수 있으면, 그리고 대충 붙여줘도 되는데 막 점 용접으로 붙여줘도 되는데.
아, 그러면 그럴 바에야 오히려 더 이걸 열어놓고 이렇게 돌려 이렇게 돌려놓고 여기서 바닥 뭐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대고 파이프 밑에 대고서 눌러주면은 이게 그 모양을 나올 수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.
그러니까 아버지가 을지로에서 시보리 절곡 공장을 한 40년 전에 시작을 하셨고요. 그게 2016년쯤 떠나셨어요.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제 좀 그거를 많이 봐왔고, 근데 이제 아버지가 저한테 캐드도 배우시고 그 다음에 3D tool도 배우셔가지고 이제 조금 어려운 것도 다 만드실 수 있게 되니까 다품종 소량 생산이 좀 가능한 공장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자주 애용하고 있죠. 이제 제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은 늘 저한테 말하는 게 자기는 무슨 테이블 디자인을 하나를 해도 이렇게 제작할 엄두를 못 낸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쉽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아니잖아. 왜 이렇게 저기가 없어?
요 사이가 지금
긴장감이 없어, 형태가.
이렇게 해가지고
내가 준 건 이거보다 좀 더 많이 이렇게 되지 않았어?
그거는 금형이 있어야지, 금형이 있어야만 그렇게 되고, 이건 사람 손으로 그냥 대충 만드는 거기 때문에
거의 아루였잖아. 근데 이건 아루가 아닌데? 그지? 아빠 봐봐. 요거는 1도 안 근처 내가 준 곡률이랑은 완전 다른데? 거의 반인데 내가 준 곡률에? <laughs> 얘는 그냥 이건데?
이거는 금형이 없이 만든 거거든요.
꽃갈인데? 이렇게 돼야 되는데. 이거 하나는 내가 가질 테니까 아빠 여기다가 따내는 거 한번 연습해 보세요.
특별 대우죠. 딸이니까. 우리 상식으로는 도저히 잘 안 되는 것들도 기는 이제 요구를 하죠. 이제 그린 월 그거 만들 때가 좀 머리가 쥐가 났었죠. 딸이니까 해줬지. 몇 천만 원 줘도 안 해요, 저거.
그렇게 얘기하면 봐봐, 벌써 상품성이 떨어지잖아. 그러면 안 돼, 아빠. 어차피 접는 거 <laughs> 왜 다 똑같이 접냐, 공산품처럼. 그래서 이제 했더니 저게 350 몇 개인데 50 몇 가지 유형이에요. 저희 아버지가 실험 정신이 좀 있으세요. <laughs> 은근 그런 걸 좋아하세요. 이런 challenging한 걸 던져드리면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딱 찾아내는 걸 좋아하세요. 그래서 또 숙제를 드린 거죠. 그 로프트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거기가 너무 다 뻥 뚫린 구조라서 조금은 시야를 가려줄 수 있는 월을 이제 해보자라고 시작이 된 건데, 마당처럼 화분 좀 많이 키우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래 그러면은 거기다 그린 월을 해줄게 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몇 가지 저도 이제 생각이 교체가 좀 쉬워야 된다. 걔를 계속 죽으면 그냥 빼서 다시 심고 하는 작업이 좀 번거롭지 않도록 하자는 거랑 배수가 용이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처음부터 목표가 그거였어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축가가 헤더윅이랑 또 좋아하는 작가가 엘라퍼 올리아슨 이제 이런 분들인데, 그런 분들이 다 회사명이 헤더윅 스튜디오, 올라퍼 엘리아슨 스튜디오 이렇더라고요. 근데 이제 랩 또는 연구소라는 이름은 꼭 들어가고 싶었던 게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워낙 좀 이상한 호기심이 많아서 그걸 좀 실험하는 걸 좋아해서 연구소가 된 거죠. 네. 그걸로 해결이 되려나 싶어서 지금.
예, 그래서 대마를 좀 많이 받아야 돼서 <laughs> 네네. 그래서 대략적으로 양을 알려드리면 이게 저희가 한 라면 박스 4박스, 5박스 정도, 여유 있게 한 5박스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양인데.
그러니까 얘처럼 이렇게 건들자마자 부셔지진 않으니까.
걔는 완전 크래커. 근데 이게 내가 뭐냐면 보니까 얘들은 좀 이렇게 길이감이 있잖아요.
네.
그게 좀 덜 부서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69.30.
제가 될까요?
응, 재실래요?
막 골고루 키우는 거 보면은 산소가 닿긴 해야 되는데.
그치? 얘가 마이셀리움이라는 거거든요. 마이셀리움 green wall을 만드는 프로젝트예요. 건축 현장에서 쓰이는 재료들이 다 너무 이렇게 <laughs> 안 썩는 애들이 많다라는 거를 이제 너무 수년간 봐왔고, 그래서 이제 좀 썩는 재료에 대한 관심이 좀 기본적으로 있어서 농업 부산물이 일단 기본이에요. 그래서 볏짚이나 대마를 재배하고 남은 찌꺼기 그런 것들을 이제 이 종균을 접종을 하면 종균이 그걸 먹으면서 크는 거거든요. 거기 가봐. 조금 오버랩 시켜요. 한 2, 3cm.
아, 이 정도면 돼요.
네. 열어주세요. 그리고 3하고 4 사이 정도. 이거 이제 미세먼지 흡착 정도를 보는 실험이고요. 얼마나 빨리 감소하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다 미세먼지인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게 공기 중에 어떤 집진이나 이렇게 전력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안에 있는 기류에 의해서 미세먼지를 얘가 좀 흡착을 하는 거거든요. 사실 이게 시작이 도시에 있는 수많은 표면이 있잖아요. 바닥 보도블럭 같은 것도 있고 아스팔트 길도 있고 이 모든 표면들 중에 나뭇잎이 훨씬 더 미세먼지 흡착을 잘한다 라는 그런 연구 논문을 읽었어요. 그러면 건축 외장재가 나뭇잎처럼 미세먼지를 흡착하면 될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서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. 너무 매력적이었던 거는 얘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몰드를 만들어서 얘를 그 안에 넣으면 이제 얘가 거기서 자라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좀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얘네한테 최대한 맞춰서 얘네를 잘 키워서 우리가 쓴다, 이런 것도 좀 마음에 들었어요. 네, 한 24시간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얘네보다 조금 더 많이 커버가 되기를 바랬는데 이번에 특별히 막 그런 것 같진 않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사장님 이거 그때부터 있던 잔인데 그죠?
네, 맞아요.
<laughs> 엘로 맞아, 맞아요.
루브월에 이니셜로 쓰려고 L자만 골라서. 네. <laughs> 네.
아, 잘 먹겠습니다.
내부로 들어가면은 내부에서 주는 감동은 거의 다 비슷해요, 그냥. 거기서 거기에요. 근데 여기는 제가 5년 살았는데도 와, 이건 감동은 정말 최고예요. 최고, 정말. 그 덕분에 제가 맛없는 커피를 처음에 팔면서도 버틸 수 있었어요.
<laughs> 아, 너무 좋네. 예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금속 접어서 뭐 하는 그런 것들이 어디 안 가나 봐요. 딱 정서향의 땅이었어요. 그러면 여기야말로 그 루버를 써야 된다. 서향이니까. 정서향으로만 하기보다는 이거를 서향에서 약간 남향까지 이렇게 이어주는 입면을 형성을 하면 이 건물이 남향빛을 못 받는데 남향빛도 받을 수 있고 서향빛도 걸러져서 받을 수 있다. 이게 이제 루버가 너무 갑갑해 보일까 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특히 저 보도 있고 거기에 이제 커튼월 앞에 루버가 빛을 어느 정도는 차단을 해주는 각도로 돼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감옥처럼 보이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고민들을 진짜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얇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, 루버를. 근데 이제 얇으면 구조적으로 강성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저렇게 약간씩 접은 거거든요, 삼면으로. 그런 고민들.
시공하면서도 사실 루버가 제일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다 전개도 보여드리면서 보셔라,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다. 이대로 그냥 레이저컷 맡기고 절곡해갖고 와서 현장에서 스카이 타고 조립만 하면 된다. 어려울 게 하나도 없다. 막 이렇게 꼬셨어요. 근데 저희 간과했던 게 뭐냐면 콘크리트를 현장에서 타설하고 만들면서 생긴 그 시공오차에 대한 생각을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이 짧았죠. <laughs> 네. 그래서 그 유리를 저희 전개도가 아니라 현장에서 다시 이렇게 그린 그 전개도로 유리를 잘라와서 끼워 넣었고요. 공사비가 올라가니까 중간에 시공하시던 분이 더 이상 못하겠다. 그래서 막 그만두시고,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매일 현장 가서 그 건축주 직영 공사를 제가 거의 뭐 다 CM을 했죠, 옆에서. 워낙 첫 프로젝트부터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되게 이렇게 공격적인 얘기들도 많았고 비판도 많았거든요. 그리고 루버월도 그랬고요. 아까도 사실 저는 루버월 갔을 때 이제 그게 보이는 거예요. 아, 저 유리가 청소가 안 되네. <laughs> 요즘은 빗물이 산성화되다 보니까 유리에 이제 오염을 많이 남기거든요. 이제 사실 그런 것까지 고려했다면 그러면은 루버랑 유리 사이에 간격을 더 만들었어야 되나? 이제 그러면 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냥 청소를 포기하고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가는 게 맞는 건가? 뭐 이런저런 생각들이 아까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건축가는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사실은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. 유지 관리의 부분까지도. 건축가라면 두 가지를 해야 된대요. 마스터피스를 하나 해야 되고 매니페스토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제 꼬르비제는 그걸 했다는 거죠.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그걸 누가 했어? 라고 묻길래 이제 그 친구가 그래도 승효상 선생님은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. 수졸당을 했고 빈자의 미학이라는 매니페스토를 하지 않았냐. 그럼 이태경은 뭘 했어? <laughs> 라고 했을 때 매니페스토가 없는데 아직은 정리가 안 된 생각들이고 되게 파편적인 인 건데, 이 지구상에 인간만 사는 게 아닌데 너무 인간만 사는 것처럼 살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생각들을 좀 우리가 다 같이 자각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조금은 더 도움이 되는 건축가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큰 어떤 프레임이고요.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건데, 이거는 사실은 앞으로 많이 좀 더 많은 실패들과 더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다듬어져야 될 것 같아요.